지갑은 하루하루 빠져가는 모발마냥 텅텅 비었는데 값싸고 성능 좋고 이쁘고 심지어 도둑이 들었을 때 호신용품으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단단한 그런 제품 MBF77 리뷰 스타트. 첫 번째, 구성품. 극한의 가성비를 추구했는지 구성품 따위는 아직 태어났는지도 모를 당신의 여자친구의 존재만큼이나 흔적도 찾아볼 수 없었다.
응, 사치야.
두 번째, 키보드. 본론으로 들어가자. 키보드는 멤브레인의 백사키 풀배열 gaming 키보드이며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상판은 슬림한 메탈 플레이트며 하판 하우징도 메탈 플레이트로 시몬스 침대처럼 흔들림 없이 나의 샷건을 견뎌낼 정도로 뒤틀림 방지, 무게, 중심, 내구성을 강화했다. 엘이디 백라이트는 function 메뉴 버튼을 누르면 숨쉬기 모드가 되며 색상은 파랑, 빨강, 초록, 연두, 보라, 노랑, 초록, 파랑, 빨강 세가지 색상이 지원되었고 맘스터치를 피해 리신 수련법을 할 필요 없이 물컴에 특화되어 어두운 곳에서도 키를 정확히 누를 수가 있다. 다만 장점이 있는 만큼 단점도 존재한다. stabilizer의 퀄리티가 살짝 아쉬웠다. 뒷면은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도 좋았고 높이 조절 기능도 마음에 들었었다. 하지만 제조 공정의 문제인지 옥에 티가 있었는데 물티슈로 빡빡 닦아보았지만 결국 이 녀석을 없애지는 못했다.
아, 누가 여기다가 똥 싸놨어. 아씨, 내가 남의 똥까지 닦아야 돼?
하지만 키보드를 뒤집어 놓고 쓸 일은 없으니 그냥 넘어가도록 한다.
귀찮어.
이 키보드 갖고 싶은 사람 있다면은 이곳에 재밌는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열 개 넘어가면 그때부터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키보드 타건 영상 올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